우리 박성훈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 끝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두 시선을 왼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섯 분 한 분 한 분 정말 믿고
음, 일단 함께하는 작가님, 감독님이 첫 번째였고요.
음.
그리고 대본을 읽었을 때 어, 정말 그동안에 너무나 해보고 싶었던 장르다. 그리고 캐릭터다. 항상 이런 역할에 되게 음, 배고팠었는데 아, 드디어 만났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어, 일단 읽으면서도 제가 너무 마음이 아프고 한동안 음, 좀 멍했었어요. 대본을 읽고 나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근데 그거를 너무나 완벽하게 표현을 해주셔서 아, 정말 내가 이 작품 안에서 나만 정말 잘한다면 좋은 작품이 나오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그 정말 본인도 이런 작품을 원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예고편이 공개되고 나서 정말 반응이 우리가 알던 송혜교가 아니다.
네, 아무래도 제가 기존에는 멜로드라마를 많이 했어서 이번에 더글로리에서 보여지는 그런 어, 모습들이 낯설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어, 너무 어렵지만 정말 즐겁게 연기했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자, 이도현.